반갑습니다. 자, 짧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 유튜버를 이제 막 시작한 새내기 힐러, 예, 입니다.
아, 오늘 어떤 음식을 만들지
예. <laughs> 오늘 음식, 준비한 음식은 제가 원래 가족들한테, 어, 건강한 음식을 해주는 것도 좋아하고, 그냥 음식하는 걸 평소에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시작하게 된 건데, 뭐 딱히 있는, 원래 뭐 있던 메인 요리가 아니라 제가 뭐 거의 창작 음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창작 음식.
간략하게 포인트 세 가지 제목만 말씀해 주세요.
네, 오늘은 세 가지. 네, 세 가지 이제 밥, 밥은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제
밥 이름만 세 가지 얘기를 해주세요. 제목만 간단하게.
밥, 밥은 이제 여기 곤드레, 가지 하고 이제 여기 약, 약재, 물.
어떤 밥이다. 곤드레 밥. 그 물로 넣어서 만든 밥.
네, 물로 넣어서 만든 건강한 밥. 음, 건강한 밥.
아.
그리고
음. 두 번째, 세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국인데, 국은 이제 저희 이제 버섯, 이런 포, 표고버섯하고 이제 약재, 요즘에는 보면 다시마 팩에 뭐 멸치, 다시마 이런 게 들어간 게 일회용 팩에 들어간 그런 것들 다 마트에 팔아요.
네.
팔거든? <laughs> 그거를 한 팩을 넣어가지고 표고버섯하고 우려.
네. 예.
육수에 우려.
카트. 카트. 음, 짝.
주문해.
<laughs>
오늘 준비한 음식은 이제 가지와 곤드레를 넣고, 그리고 이거 약재물 넣은 밥, 밥과 지금 각, 이제 각종 야채 미나리 넣고 만든 찹스테이크, 그리고 쑥국입니다.
이게 지금 시중에 파는 건 아니죠?
쑥국은 근데 이제 뭐 도다리 쑥국이라든지 뭐 많이 팔긴 하는데, 이제 요런 건강밥은 이것도 곤드레 밥은 있어요. 곤드레 밥은, 밥은 있는데 이제 이런 약재 물을 넣어가지고 더 건강하게, 아, 퓨전 건강식
어떻게 보면 퓨전 건강식. 그러니까 기존에 있을 수 있는 거에서 좀 변화된, 업그레이드된 힐러씨만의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킨, 네, 업그레이드 시킨. 네. 근데 실제로 내가 이걸 넣어서 밥을 지어봤는데 뭐랄까 좀 더 찰지고 더 맛있어요. 음,
일반인 누구나 만들 수 있고.
음, 더 맛있어. 그리고 이제 이거 찹스테이크, 음, 부채살, 그리고 미나리, 표고버섯, 양파, 대파를 넣고 이제 만든 스테이크인데, 약간 완전 스테이, 찹스테이크다 이런 식은 아니고 약간 볶은 요리인데 약간 퓨전식으로 만든 건강식. 음.
음, 그럼 지금 재료 지금 시작은 어디부터 시작을 할 건가요? 이제
식은 이제 저희가 육수 뽑는 거부터 시작할 거예요.
육수부터요?
밥하고 육수.
여기 자, 요게 쑥국 만드는 육수인가요?
네, 이제 표고버섯 세 개, 그리고 이게 시중에 파는 이런 식으로 팔아요. 이제 국물용 다시팩인데 이제 이게 간편하게 안에 뭐 버섯도 들어가 있고 멸치도 들어가 있고 다시마도 들어가 있어서
어. 그럼 예전처럼 굳이 막 뭐 멸치 사서 막 넣어서 할, 할 필요가 없는,
일일이 다 사가지고 소분해가지고 할 필요가 없이 간편하게 이렇게 다 잘 나오니까 마트에서.
진한 맛은 똑같아요.
똑같죠, 똑같아요.
음.
네, 똑같고 이것도 이제 보관만 잘해주면 문제 없어요.
그럼 이게 지금 만들고 있는 요게 육수인 거네, 한마디로.
육수.
그러니까 힐러씨만의 어떻게 보면은 소스 같은.
음, 그쵸. 이제 그런 건데, 아니, 근데 뭐 이 시중에 이거보다 더 뭐 훌륭하게 육수 내는 분들도 있는데, 나, 저는 어떤 식으로 음식을 하자는 위주냐면, 집에 있는 음식을 갖고, 거기에 뭐 음식을 더 해, 그 마트에서 사와가지고, 거기서 음식을 더 하지, 막 이렇게 구색을 완전 완벽하게 갖춘다기보다는, 왜냐면 냉장고에 버려지는 음식들이 너무 많잖아요.
음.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육수도 그래서 매일매일 다른 스타일로.
음. 오늘의 건강, 오늘의 키워드는 건강이네요.
건강.
건강.
완전.
일단.
이제 음식 시작하기 전에 육수 먼저 뽑아 놓을게요. 왜냐면 육수는 오래 우려낼수록 좋으니까. 뭐 어떤 뭐 사람들은 뭐 며칠을 우려 오래 우려내면 뭐 쓴맛이 난다 뭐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이 팩을 썼을 때 나는 한참 우려봤어도 그런 경우가 없었거든.
어, 그렇죠.
그러니까 뭐 지금 음식 들어가기 전에 이제 좀 더 진하게 우려낼 수 있도록.
그럼 남자들이 먹을, 해 먹을 때도 간편한 거네요, 그러니까.
그게 간편하죠. 그리고 이제 나도 다시마는 써. 다시다는 써. 나도.
음, 하지만
<laughs> 다시다는 쓰는데 이제 조금 더 덜 쓰고 이제 이런 천연 재료들로 이제 사용하자는 위주기 때문에 이제
그럼 여기 들어가 있는 표고 세 개가 더 우러내, 물, 같은 물을 우려낼 때 더 다른 맛이 나는 거니까 표고의 맛이.
표고세 더 우려내야 되니까 일단은 음식 음 우려내면 우려낼수록 약간 뭔가 음 버섯향.
좀 냄새가 향긋한 듯한 느낌인데 맞나요?
그쵸.
좀 한약, 한약 같은 느낌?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왜냐면 이게 생표고 생표고. 근데 말린 표고를 넣으면 육수가 더 좋아져요.
아,
왜냐 모든 야채는 말리면 말릴수록 효능이 올라가요.
음, 음. 그러면 지금 쌀 요렇게 씻어 놓은 거에다가,
효능이 올라가기 때문에 네, 쌀을 이제 이게 씻어 놓은 거고 이제 곤드레하고 가지를 내가 가지고 올게요. 가지고 와가지고
예. 지금 이게 화면으로는 안 보이는데 제가 지금 향기를 맡았을 때 그냥 제 코에는, 어, 향긋하다기보다 좀
당신 코가 약간 이상한 걸 수도 있어요.
건강한 느낌입니다, 여러분.
어, 그쵸, 그쵸.
예, 예.
어, 건강한 느낌.
이게 뭐 표현을
오늘의 키워드 건강한 음식. 보면 이거를 불려서 해도 상관없고 이게 곤드레예요, 곤드레.
지금 들고 있는 게 뭔가요? 곤드레.
건, 이게 강원도에서 옛날에는 강원도에만 가야 먹을 수 있었던 음식인데 요즘 그렇지 않아요. 뭐 요즘엔 뭐 워낙 택배도 잘 받을 수 있고 이거 부산에서 샀어요. 부산에서. <laughs> 네.
부산에서
부산 어 거기 어디지?
쉽게 말하면 어디서든 구할 수 있다.
관여동. 그쵸, 그쵸. 옛날에는 이게 특산물이다 해서 우리 뭐 초등학교 때는 이거를 저는 서른여섯입니다. <laughs> 이거를 우리 초등학교 때 먹으려면 강원도를 갔어야 됐어요. 아니면 뭐 제천이나 이제 충청도 산간에 가야 먹을 수 있는 특별한 음식.
음. 그럼 뭐 소, 소주로 따지면 좋은 데는 부산만 있었던 옛날처럼 지금 전국 어디나 있는데, 그러니까 이걸 보면 전국 어디서나 누구든 건강하게 밥을 먹을 수 있는 거네요.
그쵸. 음, 그쵸. 근데 이런 거를 이제 나는 이, 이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이제 이런 집에서 건강한 음식을 누구나 쉽게 해 먹을 수 있다 이런 거 보여주려는 뭐 제가 뭐, 아, 그쵸.
그래서 이름이 힐러군요.
<laughs> 재밌네요. 그래서 여기에 쌀을 씻, 씻어 놓고 불려놓은 쌀 위에
아, 음, 같이 씻는 게 아니네요, 이게.
에, 해서 아니면 이거를 불려놨지만 불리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음식하면서 얘가 압력을 이렇게 어차피 증기로 계속 밥이 되기 때문에 얘네 자체가 같이 불어요. 불기 때문에 음, 씻어놓고 네, 요거를 같이 넣어줘요.
씻어 놓기만 하면.
이렇게 위에 살짝 덮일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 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간장 소스도 만들 거예요. 만들어서 이제 비벼 먹을 수도 있게끔.
어, 그럼 무슨 콩나물 비빔밥처럼.
그러면 그쪽 콩나물 비빔밥 무밥이 원래 우리가 간장 소스를 해서 우리가 맛있게 비벼 먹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얘 향이 너무 좋아. 한번 맡아보세요.
음, 아, 몰라.
음, 이게
내 코에는 아까부터 다 한약 냄새 같아. 그 건강해지는 맛. 그래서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맞아. 근데 우리 나이 이제부터 건강한 맛, 쉬는 맛 그리고 뭐 그런
예. 그러니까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이게 가지는 마른 걸 썼네요.
요거 있죠. 가지. 가지는 그리고 요즘에 사람들은 그 음식을 먹을 때 나는 이런 그런 걸 추천해주고 싶어요. 왜냐면 뭘 추천해주고 싶냐면 음식을 먹기 전에 곤드레는 무슨 효능이 있고 가지는 무슨 효능이 있는지 한 번쯤 요즘에 쳐보면 다 나오거든요. 근데 나오면 이제 한 번쯤 검색해보고 먹는 것도 좋아요. 이게 이제는 우리 암이라든지
그 부분은 힐러님 유튜브에 따로 보시면은 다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아 그것도 이제 제가 예, 나중에 이제 계속해서 올릴 거예요. 그 이제 이게 말리면 모든 이제 이런 야채들이 효능이 더 이것도 샀습니다.
이 지금 말린 가지 사온 겁니까?
이거 요즘 다 팔아요.
음,
예전에 저도 뭐 이거를 키워가지고 네, 그쵸.
힐러씨 편하게 온- 편하게 요리하시네요.
편하게 요리해야 돼요.
<laughs> 아, 궁금한 거, 궁금한 거 있습니다.
그래야 요리를 자주 해먹는 거예요. 음, 음, 네,
이 곤드레나 이런 게 밥을 쪘을 때, 그 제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좀 비, 잘못 뭐 끓이면, 잘못 밥을 지으면 비리다고 하는데, 맞나요?
네. 아니, 비린 맛은 안 나요. 비린, 이거는 채소이기 때문에 비린 맛이 날 수가 없고,
왜 그런 게 있잖아요. 콩나물밥 같은 거 잘못 찌면은 비린 맛이 날 수 있다 그러잖아요.
그거는 이제 중간에 뚜껑을 열었을 때나 우리 어머니 말씀으로는 그런데 난 뚜껑도 열어봤는데 비린 맛이 안 나더라고.
그 부분은 이분은 힐러님 영상에서 또 뵐 수 있습니다.
<laughs> 그건 모르겠어. 응. <laughs> 나도 여러 번 여러 여러 방법으로 해볼 거야. 근데 이거 오늘 실패할 수도 있다.
지금 넣는 물이, 지금 넣는 물이 뭐죠?
이게 존나 재밌는 거야.
지,
누나, 아니, 내가
어.
지금 넣는 물이 뭐죠?
촬, 촬영에 잠깐 끼어들게.
지금 넣는 물?
이게 이제 알려줄게요. 칙.
자, 요건 어떤 물인가요?
이거는 이제 약재물인데 평소에 나는 이거를 물을 이렇게 끓여 먹어요.
아, 그럼, 어,
이게, 이게 뭐가 들어갔냐 이제 설명해 줄게요. 칙.
치.
칙이 들어갔고 이제 연잎 그리고 이거 진피 말린 거, 이거 다 말린 거 말려서 볶은 거예요. 볶은 거.
그러니까 이건 다 사온 것들.
차, 차. 아니요, 이거 만든 거예요.
아까 그거만, 표고버섯만
네, 네, 칙, 칙하고 이런 건 다 만든 거예요. 만든 거 이거 연잎, 진피, 당귀, 무가, 생강을 넣고 뭐가 이 물.
해서 만든 게 요 물. 그럼 이 물은 그냥도 먹을 수 있나요?
근데 이거를 평, 어, 그냥 먹어요. 나는 이렇게 끓여서 평소에 이렇게 먹어요.
와, 그럼 이 건강에 좋은 물을 밥에,
건강에 좋은 물은, 음, 이건 진짜 이것만 끝나면 백 년도 살 수 있어.
어, 아, 근데 내가 동생이어서 먹어보긴 했는데 이 밥은 처음 먹어보는데 뭐 비리거나 그러진 않네.
음, 전혀.
그럼 막 간,
여자까지 했을 땐 난 비리지 않았는데 오늘 어떨지 모르겠네.
실패해도 일단 가보는 걸로.
음, 그래서 물을 부어줍니다.
아, 근데 일단은 생긴 거는 갑이네요.
네.
이거 물 조절 어떻게 손가락도 안 들어가는데? 음, 남자들이 볼 수도 있으니까 설명 부탁드릴게요.
물을, 음, 물을 부었을 때, 요, 지금 요렇게 딱 눌렀을 때, 저는 이렇게 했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 번 해보니까 딱 요, 요렇게가 딱 좋더라고요.
다른 분들이 알 수 있게 요 약재를 넣었을 때 물 조절 좀 가르쳐주세요.
이렇게, 어, 눌렀을 때, 요 얘네들이 착착 그냥 잠길 정도로만 그냥 요 정도.
이게 몇 인 기준이죠? 쌀이?
이게 한 뭐 드시는 <laughs> 양에 따라 틀리지만은 뭐 요만큼씩 밥을 드신다 쳤을 때 거의 뭐 십 인분? 어,
힐러 씨는 참 이 상업용이 될 수 없는 게 항상 이렇게 본인 가족들을 위해서만 밥을 지으니까 그러니까 기준이 없네요.
어, 그쵸. 나는 뭐 팔라는 게 아니에요, 지금. <laughs> 여러분들도 이런 건강한 음식을 집에서 해 먹을 수 있다.
아, 자, 한 번만 더 일로 비춰주시고, 그러면 간단하게 뭐 모르더라도 예를 들어 쌀을 씻어 놓고, 그리고 이제 저 쑥, 아니 저 뭐였지, 저 저 저 초록색 뭐죠 저거?
음, 어떤? 아, 곤드레.
네, 곤드레를 씻어 놓고 저거 이제 예, 아, 말린 가지를 넣고 손이 잠기는 게 아니라 이제 딱 요 정도까지가, 음, 그 저 물을 넣고, 그러니까 저 물을 굳이 안 넣어도 상관은 없죠.
네. 저 손 씻었습니다. 음. 음, 여기가 이렇게 눌렀을 때, 네, 요 정도, 요 정도 느낌. 네, 물을 넣고. 상관없죠.
음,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음. 근데 이- 우연히 음, 밥도 좀 건강한 물로 하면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우연히 해봤는데 밥이 좀 더 찰지고 윤기가 흘러요.
거-, 음, 그러니까 저 물 만드는 방법은 나중에 알려주시고,
그러니까 여러분도 해보세요. 일단. 응. 근데 이것도 제가 한 대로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집에 음. 보이차가 있으면 보이차 뭐 여러 가지 다 섞어서.
그냥 물보다는 어떤 물이든 더 좋다는 거죠.
음, 음, 그렇죠.
하지만 그냥 물도 괜찮다는 거죠.
음. 아, 이거를 왜 시작했냐면 어디 낙지볶음 집에 갔는데 강황가루를 물에 타가지고 밥을 한 거예요.
가능하다는 거죠. 음. 음. 아.
강황가루가 몸에 좋잖아요. 커크, 그 커큐민 성분 때문에 이제 암 예방도 되고.
아니 목소리 갑자기 얼마나 맛있게 입어졌나 그래서. 그러니까 자, 중, 정 <laughs> 힐러씨 참 중요한 부분은 그러니까 저물을 굳이 안 놔도 똑같, 에, 똑같은 맛은 아니어도 맛있게 밥이 된다는 거죠.
그걸 보고 와, 나도 집에서 해 먹어봐야 되겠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일반 생수나 물을 넣어도 상관이 없는 거죠.
그쵸? 음, 음, 상관없어요.
힐러씨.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저도
이게 좀 압력밥솥인가요?
네, 압력밥솥인데 여러분들도 이 밥솥을 한번 사용해 보세요. 좋은 게, 어, 이것도 잠깐만 보여줄게요.
구매는 어디서 하셨습니까?
이거는 안 비치셔도 되고.
잠시만요.
안 비치셔도 돼요.
아, 아, 예.
<laughs> 냉장고가 정리 안 됐어요.
상한 음식이 있는 건 아니죠. 예.
이런 고기, 이런 고기를 넣고 뭐 간장, 뭐 통후추, 월계수잎, 물 넣고 여기다 넣고 보면 찜이 있어요.
예. 예.
찜.
네.
찜을 하면 저 고기가 진짜 맛있게 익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밥솥도 되고 그리고 뭐 압력으로 해가지고 저런 요리도 해 먹을 수 있는 밥솥.
그럼 예를 들어 아까 그 밥, 밥을 해놓을 게 뭐 요 밥솥도 중요하지만 사실 꼭 이 밥솥이 아니어도 먹을 수 있어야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이 메이커를 한번 쳐보세요. 응. 그쵸?
그러면 일반 밥솥에는 어느 정도 뭐 버튼 누를 때 뭘 눌러야 되나요 혹시?
아니요, 그냥 똑같이 보온하시면 됩니다.
아, 똑같이.
네.
아, 요거 또 꿀팁이니까 아무래도.
네.
아무래도 근데 저 밥솥으로 하면 또 더 맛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편안하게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네네네. 그쵸. 네. 해서 밥을 눌러줘요.
아,
죄송합니다.
방송이 어색하죠, 그죠?
아, 메뉴. 사실 저도 이 밥솥 산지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그럼 이게 자동적으로 <laughs> 스타트가 돼요. 그 이제 밥은 시작이 됐고 아까도 육수를 올려놓고 끓여 있는 중이에요, 지금.
자, 요 부분은
그 이거는 아까 저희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쑥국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쑥은 저희가 따로 주방 갖다 놓고 이 야채 손질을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럼 제가 여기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밥은 됐고, 첫 번째 건강식 밥은 됐고, 이제 쑥국에 대한 재료 손질을 하시는 거죠?
그죠? 저 음악 좀 켜주세요.
지금은
저 음악이 없으면 요리 못해요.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요. 곤드레 밥은 됐고, 지금은 이제
일단 이제 스테이크 들어갈 건데 미나리는 생으로 먹을 거예요. 우리 미나리. 그 아세요? 밀양에 그 돼지고기 파는 그 식당 같은 건 아니고 약간 축산업 같은 데인데 어 그거예요, 그거.
구워 먹을 때 같이 먹는. 요즘에 많이 하죠.
거기서 그냥 아이디어 얻은 거예요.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얘는 생으로 먹을 거고 같이 당연하죠.
음. 아, 이것도 건강에 좋겠네. 피를 맑게 해주니까 아무래도.
예, 피, 이 이게 한재 미나리인데 무농약, 청도. 한재 미나리인데 미나리가 이것도 효능을
음. 이렇게 음식을 막 쓰는 것 같은데 다 이렇게 좀 그런 출처를 좀 명확하게 하시는 편이네요. 그러니까.
그냥 어느 정도는. <laughs> 근데 여러분
음. 그러니까 뭐 마트 가서 다 살 때도 있지만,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마트에서 산 거 아니에요. 오늘 농수산물.
아, 벌써 재밌어, 씨발. 존나 볼 것 같아, 사람들.
<laughs> 농수산물에서 샀습니다. 오늘 반여동 농수산물.
음.
얘 파도, 얘 파 오천삼백 원. 얘 삼천 원.
그러니까 제가 아는 힐러 씨는 이마트 갈 때도 참 많은데 방송 때문에 그런 건 아니죠, 그냥.
<laughs> 얘 만 원. 음. 아, 그건 아니에요. 왜냐 원래 그런데 싸돌아다니는 거 좋아해요.
음. 맛은 비슷한데 그래도 질이 다르다.
질이 다르죠. 왜냐면 그 농수산물 센터에서 유통 과정을 거쳐서 사실 우리가 마트에서 사는 거잖아요. 난 그 과정 없이 걔를 바로 사왔다니까 얘를? 못 알아들어요?
음. 음, 화내지 마세요. 아, 그러니까 거의 거의 뭐 거의 뭐 지금 바로 해온 거와 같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텃밭에서 따온 것처럼 싱싱한 거죠.
한번 지켜놔. 한번 지켜 여자 영향 때문에.
거의 그쵸, 그 수준이죠.
음.
이게 보시다시피 진짜 너무너무 싱싱해요. 그 이게 청도 미나리가 유명해요. 그 미나리하고 연잎은 우리는 좀 더러운 물에서 살면서 얘네들이 정화작용을 해줘요.
어.
우리 몸에 그러니까 뭐 내가 아는 얄팍한 지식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그냥 물을 정화하는 거잖아. 근데 우리 몸의 체내에
음. 피.
신체의 칠십 퍼센트가
수분.
수분과
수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엄청난 해독작용과 우리의 독소 배출을 도와주는 그런 이제 좋은 거죠.
저처럼 담배 술 많이 하는 사람한테 너무 좋은 거네요.
아, 그런 거 이제 먹을 때 이런 것도 많이 먹어야 되고 파도 그렇고.
두 단 먹어라, 두 단.
쉽게 말하면 고기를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다는 취지에서.
그쵸, 그쵸. 고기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먹다 보면 우리 콜레스테롤도 많고.
힐러 씨 방송이나 이 뭐 가족들한테 이렇게 맛있게 해주시는데 왜 혼자 있을 때는 고추 참치를 드시는지.
난 해주는 걸 좋아해.
아, 받아 먹는 것보다 해주는 걸 좋아하신다.
그리고 맛있게 먹는 걸 보면 기분이 좋아요.
음, 아.
여자는 원래 그래.
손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손질. 그래서 이거는 생으로 먹을 거라서 일단 이렇게 손질을 해놨고요.
네.
그리고 이게 스테이크는 이게 막 너무 쪼사르면 식감도 별로고 맛도 없어 보여.
네.
손질 들어가기 전에 질문 있어요.
요, 혹시 요 고기도 한우인가요?
질문 있어요, 질문.
네?
저도 질문 있어요.
네.
네.
누구세요?
이거 당신들 이거 재밌 재밌으려고 하는 거예요?
제 남편이세요?
유튜버 헌트입니다.
돈 벌,
네.
음.
돈 벌려고 하는 거예요? 재밌으려고 하는 거예요? 뭐예요?
유튜버
사람들한테 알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뭐 솔직히 재미로 시작했는데 돈도 오면 좋지.
유,
<laughs>
아, 네네.
유튜버 헌트 씨, 그, 예, 먹을 때 리뷰만 해주세요.
아, 이 고기는 제가 샀는데, 네, 알겠어요.
<laughs> 예, 고기 설명 필요합니다.
고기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는 미국산, 미국산 냉동육 부채살이고,
아, 이게 미국산이라고요?
네.
네네네. 근데 때깔이 너무 좋죠.
음.
어.
코스트코 가면 이 고기를 아침에 가면 좋은 고기를 선별해서 좀 좋은 부분으로 먼저 고르면 가성비가 엄청 좋은 부채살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부채살이라면 소고기에서도 좀 중요 부위가 맞나요?
네, 낙엽살이라고 부르는.
그럼 일반인은 그러면 정육이 된 걸 사도 되는 거죠?
네, 그게 샤브샤브용, 스테이크용 뭐 이렇게 다 다듬어져 있어요. 냉동육도 있고 냉장육도 있고 용도에 맞게 쓰시면 돼요.
어, 어우, 고기를 나는 힐러실 때 물어보려는데 엄한 대로 빠지긴 했는데.
아, 근데 나 사실 이거 설명해 줄 게 별로 없었어.
자,
다행이다.
잘 들어왔네요, 옆에서.
<laughs> 잘 들어왔어.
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야채를 이 칼을 사용할게요.
음, 자, 칼.
칼. 이거 되게 좋아요, 여러분. 이케아 가면, 뭐 이케아 홍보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좋아서 그냥 여러분들도 싸요, 싸고.
뭐, 리뷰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얘기해 주세요.
네. 이런 이제 칼집도 들어가 있고요. 칼날도 너무 좋고 예뻐요. 그래서 사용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한 삼만 원도
뭐 예쁜 거는 둘째치고 혹시 잘 쓸리네? 그게 중요하니까.
잘 썰려요. 엄청 잘 썰려요.
음, 한번 보여주세요, 쓰는 거.
그러니까 위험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음. <laughs>
그래서 저는 큼직큼직하게 쓸 거예요. 그래서
아, 왼손잡이시구나.
네, 양손.
아, 양손.
저는 이제 칼,
와, 이 시청자님 분들 이거 보세요. 이게. 카메라 가릴까봐 양손이라고 반대편으로 칼 잡고 하시잖아요.
잠시만요. 재밌다. 그래서 다 제가 손질한 야채는 이 예쁜 접시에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야채를 다 쓸 거냐고요? 예, 다 쓸 거예요.
그럼 이거 지금
이게 파 두 단이고요.
고기에 들어갈 거랑 쑥국에 들어갈 거 나누고 있는 중이죠?
아, 아니요.
지금 쑥국만?
고기는 오직 쑥고기만 들어갈 건데 저는 파 두 단, 양파 하나, 그리고 표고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개.
음.
그 얘는 디피예요. 디피 안 들어갑니다. 요거만. <laughs> 그리고 얘는 어차피 생으로 먹을 거니까.
아, 요거, 요거 썸네일용이었구나.
<laughs> 근데 이거 생으로 먹을 거니까 나 이거 더 먹으래 이러면 그때 주면 되는 거야.
네. 아, 지금 이거 미나리 이거 구울 게 아닌 거네요.
어, 구울 거 아니.
어,
이거는 같이 조리할 거는 얘만 조리할 거예요.
어, 칼질 한번 볼게요. 어, 잘 쓸리네.
이렇게. 네, 잘 쓸려요. 엄청 잘 쓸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럼 뭐 원래 요리를 배우신 거예요?
아, 저는 에스테틱 샵을 십 년을 운영하다 보니까, 어, 저는 사먹는, 그쵸, 본업이 에스테틱이고 저는 아로마 블렌딩 하는 사람입니다.
음, 본업이 에스테틱. 그, 그럼, 음,
아로마로 사람들 치유해주고 관리해주는 사람.
그럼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그 마사지.
그쵸, 마사지, 마사지도 하고, 이제 아로마로 인해서 이제 사람들이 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치유받을 수 있게 도와주는 이제 therapist.
음.
네.
근데 지금 음식을 하는 거는 그것도 관련이 있는 건 어떻게 보면 그것도 건강이니까.
이 사실 이거 어 아로마 therapist가 아로마 테라피가 대체의학이에요, 대체의학.
아, 그럼 이것도 공부를 하셨겠네요, 음식도.
그러니까 그쵸, 이제 왜냐면 음식이 대체의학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음식을 효능을 알고 먹어야 돼요.
음. 음.
우리는 왜 그랬잖아요. 히포크라테스 의학의 아버지가 음식으로도 치료할 수 없으면 약으로도 치료 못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진짜 맞거든요. 아무리 좋은 약을 먹어도 음식을 개떡같이 먹으면 안 낫는 거예요. 삶이 윤택하지 못하고.
그러면 아, 에스테틱을 지금 하고 계시지만 저기 지금 유튜브로 성행하고 계신데 그거 말고 그럼 그걸 하시다가 지금 제가 리뷰 방송에 오셨는데 이거는 지금 모든 사람이 건강해지길 바래서, 그러니까 다 마사지를 해줄 수 없으니까 우리 힐러 씨가 <laughs>
네. 그쵸. 건강해지길 바래서. 그쵸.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 이제 근데 그 본업을 놓겠다는 소리가 아니라 이제 좀 더 다양한 방법으로 사람들한테도 좋은 걸 알리고자.
같이 좋은 거 맛있는 거 건강한 음식 맛있게 먹으면서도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어, 어떻게 보면 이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음, 건강하게 먹을 수 있고,
어떻게 보면 마사지는 뭐 가격이 저렴해도 못 가거나 시간이 안 돼서 못 갈 수 있지만 이건 집에서 내가 언제든지 해 먹을 수 있으니까.
음. 그쵸. 맞아요. 응.
그 취지 맞나요?
자, 맞아요. 그 치즈예요.
아,
음식, 왜냐면 에스테틱 같은 경우는, 그래, 뭐, 요즘은 근데 또 그렇진 않아요. 또 워낙 코로나 너무 장기적으로 너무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뭐, 돈이 없어도 자기를 위해서 투자하는 사람들도 물론 많아졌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제 도, 그 에스테틱에서 관리받는 것이 이제 어, 사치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아직 우리 사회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뭐 돈이 적게 들어가는 것도 사실 아니잖아요.
음. 아니고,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거라도 하면서 양파는 반으로 쪼개서 그냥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것도 큼직큼직하게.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집에서 즐길 수 있는 건강이네요. 그러니까 코로나 시대에 참 나갈 수 없어서 우울한데 이런 맛있는 거 먹으면 어때서 보면 사람들이 요즘에 건강 왜 걱정하잖아요.
그쵸, 건강.
왜 당이 높아지고 뭐 그런데 근데 이게 고기를 먹어도 미나리로 또 정화를 시키고 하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요리 만든 고기를 안 먹고 살 수는 없으니까 사람들이.
그쵸. 음. 고기 먹어야지 힘이 나지. 우리나라 스님만 고기 안 먹어. 딴 나라 스님들 고기 다 먹어.
어.
<laughs> 이해가 안 간다는데. 이거 꼭지를 떼주면 됩니다. 근데 썰다 보니까 야채가 좀 많네. 제가 한번 조절할게요. 그거는 볶으면서.
예.
네. 저도 오늘 이 요리 처음이에요. 저는 그리고 처음 하는 요리를 좋아해요. 처음 하는 요리.
그럼 요리의 레시피가 혹시 없습니까?
전 레시피 없어요. 근데 다 맛있대. 그러니까 난 감각이 좋은 거지.
그럼 이 영상이 유일한 레시피 등록이 돼버린 거네요.
아니, 말하면서 남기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오히려 유일한 지금 레시피 처음 등록이 된 거네요.
그죠, 그죠, 그죠. 예.
아.
해서 재밌게 요리하면서 여러분들도 음, 이렇게 재밌게 음식도 하면서 또 새로운 음식도 해먹으면서 우리 맨날 뻔한 음식 먹잖아. 그리고 엄마들 그리고 무슨 음식 할까 무슨 음식 할까 맨날 스트레스고 또 새로운 음식 하고 싶은데 할 그게 없고.
그럼 지금 보편적으로 지금 이렇게 우리가 여러 명이 먹는 게 아니라 한 이 인은 좀 그렇고 한 삼 인 가족이 먹었을 때 지금 이 장을 봐왔다 하면 얼마 정도 될까요?
응. 이것도 크게 덜어. 하, 그쵸. 이게 한 오 인, 아, 이 정도.
만약에 야채 뭐 등등 다 그냥 보편적으로 그냥 평균적으로 계산을 하면
근데 오늘 이거 다 먹을 음식.
어, 그러니까 이, 삼 인 가족들 단위로 만약에 계산을 해준다 하면 표고버섯 저만큼 안 사고 저거보다 좀 더, 적게 사고 양파도 좀 들어가는 것보다 좀 덜 들어간다 하면 미나리도 요렇게 플레이팅 된 게 아니라 요만큼을 먹는다 가정하면
뭐, 야채 만 원. 뭐, 야채 만 원? 아까 이거 코스트코에서 얼마였지? 이게 양, 이게 되게 쌌는데.
만 칠천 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음, 만 칠천 원.
이게 고기에 다 쓴 게 아니잖아요.
그쵸. 다 쓴 게 아니죠.
일부가 이 정도가 남은 거니.
예, 두 덩어리, 아니요. 되게 많이 남아있어요, 아직.
음. 그러면 이걸 먹고도 지금 나중에 보관하고 또 먹을 수 있는 거네요.
네. 뭐 하고 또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럼 요 다음 작품으로 남는 음식으로 혹시 다음에 다, 예.
난 계속 남는 걸로 할 거야.
그러니까 지금 남는 재료들로 다른 음식을 만드는 방법을 다음 영상에서 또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응. 와, 예, 예, 예. 재밌겠다, 재밌겠다.
예, 이 부 영상 다시 와서 하겠습니다.
여기서 또.